우리가 이제 제가 천국맞이 12거리를 했잖아요, 여러분들. 근데 이 굿은 일반인들 굿을 해서 천국맞이 12거리 하지는 않아요. 특별한 굿에는 천국맞이 12거리를 해요. 뭐 만신 내림굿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무슨 뭐 신령님 진적, 신령님 진적이라는 맛은 제자가 신령님을 1년을 잘 불려주시고 1년을 편안하게 해주시고 1년 동안 내 당고를 잘 되게 해주셔서 제자가 신령님을 대우하는 그런 걸 굿을 진적이라고 그래요. 근데 이제 왜 굿을 배워야 되는 이유를 제가 조금 설명을 할게요. 손님은 천금 같은 돈을 들여서 굿을 하는 겁니다. 그럼 나하고 점을 보고 손님이 나한테 굿을 했어. 근데 본인은 아무것도 할 줄 몰라. 대신거리 하나도 못해. 불사거리 하나를 못해요. 그럼 돈 줘서 굿하시는 손님 입장에서 점 본 사람의 말을 듣고 싶지, 청배 간 사람 선생님들 말을 듣고 싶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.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요. 그렇잖아요. 점 본 사람 당주의 그 말을 더 듣고 싶은 게 손님의 입장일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 그 손님도 돈을 주고 굿을 하면은 뭔가 그 손님이 마음이 와닿았으니까 굿을 하는 거지. 와닿지 않았는데 큰 돈을 들여서 그 손님이 굿을 하겠어요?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제자는 내가 불사거리 하나를 하든지, 뭐 예를 들어서 꼭 청성을 안 나가고 본인이 집에 앉아 전례로 점만 본다 해도 내가 한 거리 정도는 해서 돈 쓴 손님을 뭔가 그분을 만족을 시켜주고 그분이 성부를 볼 수 있게끔 내가 한 거리 정도는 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, 여러분. 그리고 또 내가 이 다음에 제자가 들어왔어. 제자가 들어와서 아무것도 신엄마가 못해. 뭘 가르치겠어요? 그럼 그 제자가 오래 붙어 있겠어요? 제자들도 어느 정도 보는 눈이 있고 듣는 귀가 있고, 그리고 친엄마가 굿을 띄었어. 그럼 선생님들 모시면 우리 신엄마하고 선생님들하고 하는 게 달라. 그럼 그 제자들도 떠날 거야, 결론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기본 정도는 들을 줄도 알아야 되고 또 할 줄도 알아야 되고, 예를 들어서 내가 아무것도 모르면 청배 선생님이 오셨을 때 빼먹는지 안 빼먹는지 어떻게 알아? 모르잖아. 그래서 내가 기본적인 거 들을 줄도 알아야 되고 볼 줄도 알아야 되고 할 줄도 알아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신에서 연금을 주되 노력은 본인들이 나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는 대신해 줄 수 없어요. 내가 노력해서 최선을 다해서 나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배워서 훌륭한 그런 선생님이 되기를 바랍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